안녕하세요. 모티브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박재희 원장입니다. 네, 이제 저희 병원은 남자 환자들도 좀 많은 편인데, 그 이유가 보면은 제가 좀 보통 이제 수술을 좀 자연스럽게 그렇게 이제 하는 편이다 보니까 남자 환자들이 원하는 이제 그런 눈매랑 이제 잘 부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남자 환자들이 많은 편인데, 이제 그러면 남자 환자들이 원하는 눈매는 뭐냐면은 우선 일단 티가 많이 안 나야 돼요. 그러니까 자연스러우면서, 또 자연스러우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되는 건 아니죠. 이제 자연스러우면서도 좀 남성스러운 그런 이제 느낌을 살리는 게 굉장히 좀 핵심이고 중요하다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남성스러운 눈매는 또 뭐냐? 이제 보통 남자 환자분들이 원하는 눈매가 대부분 다 말하는 거 보면 비슷합니다. 어떤 눈매냐면 쌍꺼풀은 거의 안 보이거나 보이더라도 바깥쪽에 살짝 보이는 정도고, 그러면서 좀 검은 자가 좀 또렷한. 근데 이제 검은 자가 무조건 또 많이 보이면 안 돼요. 놀란 눈처럼 막 90%, 100% 보이면 안 되고 한 70%, 80% 그 정도 보이는 정도 하면서 또 옆으로 긴 눈, 그렇죠. 좀 좌우가 좀 긴, 찢어졌다 그런 표현도 하는데, 좀 좌우로 길면서 좀 쌍꺼풀은 굉장히 좀 작고 자연스럽고 좀 또렷한 그런 눈매를 이제 선호하게 됩니다. 그런 눈매를 좋아하지 남자들이 쌍꺼풀 크면서 동그란 그런 느낌을 좋아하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런 눈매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면, 우선 일단은 좀 또렷한 느낌을 만들기 위해서 눈매 교정이라고 해서 이제 눈뜨는 힘을 강화시켜주는 수술인데, 그 남자 환자분들 같은 경우 그런 눈매 교정이 좀 필요한 경우들이 많고, 또 이제 쌍꺼풀은 최대한 좀 작게 작게 만들기 위해서 보통 이제 비절개를 많이 하는데, 또 절개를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 절개를 하면 이거 티나는 거 아닌가, 어색한 거 아닌가 환자분들이 걱정하시는데, 절개를 한다고 하더라도 쌍꺼풀을 최대한 좀 작게 하면은 거의 쌍꺼풀 티 많이 안 나고 거의 안 보이게 됩니다. 이제 피부가 두껍다든지 지방이 많거나 눈뜨림이 약한 경우는 좀 절개가 오히려 좀 더 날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남자 눈의 또 핵심이 좌우가 긴 눈인데, 그런 느낌의 이제 눈을 만들기 위해서는 사실 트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러면 아니 남자 환자분 같은 경우 트임 그거 너무 과하고 티 많이 나고 그 여자들이 주로 하는 수술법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, 오히려 남자들이 더 트임이 더 중요하고 해야 됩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 좌우로 길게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결국은 이제 눈매 교정이나 쌍꺼풀 수술하면 눈이 위아래로 많이 커져요. 그럼 커진 비율만큼 옆으로 또 길어져야지 남자들이 원하는 남성스러운 옆으로 긴 눈이 나오는데, 눈매 교정만 하면 눈이 위아래로만 커졌고 이게 동그란 남자들이 싫어하는 그런 뭔가 좀 눈은 커졌는데 어색하고 좀 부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의 이제 눈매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히려 트임이 같이 병행이 돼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, 그런 문제가 이거 환자분들이 걱정하시고 트임을 했는데 막 티 많이 나고 흉 많이 남고 막 특히 뭐 뒤트임 같은 경우 막 붓고 막 흉 남는 그런 부작용 생기는 거 아닌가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데, 그거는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런 부작용이나 그런 문제점들은 대부분 환자들이 너무 욕심을 많이 내서 뭐 윗트임도 마찬가지고 뒤트임도 많이 트게 하려고 뭐 절개를 이게 뼈 바깥쪽까지 길게 하다 보면 결국은 뼈 바깥쪽 부위는 터지지도 않고 붓고 흉 남는 부작용이 생기기 때문에 욕심을 버리고 무리하지 않는 한도 내에서, 아니 그러면 그 뭐 안 하니면 못한 거 아니냐, 뭐 그렇게 티도 안 나는 건데 뭐 알 필요 없는 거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, 이렇게 남자분들이 이제 눈매 교정이나 트임이 필요한 눈들 보면 눈이 많이 작은 경우가 많아요. 그런 눈에서는 1mm, 2mm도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 1mm, 2mm 차이로도 굉장히 좀 느낌이나 눈빛이 많이 달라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게 좀 작고 답답한 눈일수록 조금이라도 좀 무리하지 않는 한도 내에서 터서 조금 더 시원하고 좀 또렷한 눈매, 그런 눈매를 만들어주면 훨씬 더 좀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보자면은 이런 분들도 보면 딱 눈이 많이 좀 작고 답답하죠. 물론 뭐 눈뜨임도 약해서 검은 자도 좀 많이 안 보이지만 좌우폭도 좀 많이 좀 좁고 답답한 느낌. 이런 경우는 단순히 눈매 교정만 해서 위아래로만 커지면 너무 이제 좌우폭은 그대로인 상태에서 상하폭만 커지기 때문에 동그란 느낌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이제 눈매 교정을 하면서 트임을 같이 좀 병행을 해주죠. 그래서 지금 보면 이 환자분 같은 경우 위아래로도 많이 커졌지만 지금 앞머리 부위 좀 답답한 것도 좀 더 이렇게 좀 시원해졌죠. 마찬가지로 뒤쪽으로도 좀 더 시원하게. 이게 뭐 많이 드라마틱하게 커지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작은 눈일수록 요 작은 차이, 1mm, 2mm 차이가 굉장히 좀 인상이라든지 이미지를 바꾸는데 굉장히 좀 중요하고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이분 같은 경우 만약에 눈매 교정만 해서 눈이 위아래로만 커졌다고 가정을 하면 되게 좀 동그래 보이는 그런 눈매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경우 트임도 같이 병행을 해주는 게 훨씬 더 좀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. 뭐 이런 분들도 마찬가지죠. 보면 눈뜨림이 약해서 좀 검은 자도 좀 많이 안 보이고 또 가로폭도 많이 좀 좁죠. 근데 이분 같은 경우 이제 눈 사이 거리가 비교적 뭐 이렇게 먼 편이 아닌데 이런 경우 트임을 하면 눈이 너무 몰려 보이는 거 아닌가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이런 경우 이제 위트임이라고 그래서 이제 45도 방향으로 터주게 되면 이게 별로 몰려 보이지 않으면서도 앞머리 부위가 굉장히 좀 시원해지죠. 마찬가지로 뒤트임도 통해서 좀 좌우가 길어 보이게, 이게 많이 안 텄는데도 굉장히 눈이 좀 위아래로도 커져 좀 좌우로도 길어져서 굉장히 좀 남성들이 선호하는 좀 시원하면서도 좀 또렷한 자연스러운 눈매, 그런 눈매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정리하면은 남성분들이 원하는 느낌의 이제 눈은 티가 우선 일단 많이 안 나야 돼요. 했는데 누가 봐도 수술했구나 그렇게 알아보는 느낌의 이제 눈은 만들면 안 되고, 쌍꺼풀은 최대한 좀 작게 자연스럽지만 검은 자는 좀 또렷하게, 그리고 또 옆으로 길 그런 눈매를 만들어야지 자연스러우면서도 남성스러운 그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.